좀 조금 더 기네. 한번 해봐요.
네, 용인 이 차 현장이고요. 어, 지난번 천번격자하고 합성목재 이후에 파고라와 카포트를 설치했습니다. 파고라는 이렇게 차콜 그레이 색으로 설치를 시공을 했고요. 폭 삼 미터, 가로 세로 삼 미터, 삼 곱하기 육짜리 파고라입니다. 이거는 이 파고라는 수동형이고요. 수동형이고 지금 이렇게 열면은 아주 개방감 있게 쫙 열립니다. 지금 해가 거의 질 저녁이어서 들어오는 빛이 좀 약한데 점심쯤에는 정말 환하게 들어옵니다, 이게 빛이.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. 닫힌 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닫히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딱 마감이 됩니다. 이렇게 마감이 되고요. 비가 와도 절대 새지 않고, 어디로 이게 빗물이 빠지냐면은 보시면 요 끝라인, 요 끝라인으로 다 이게 물이 빠져요. 돌아오면은 전부 다 쭉 빠져서 이 기둥 밑으로 다 내려갑니다. 기둥 밑에는 저희가 하부캡을 씌워놔 가지고 지금 안 보이지만 이 밑에 타일 밑으로 기둥이 다 내려가 있어요. 내려가서 그게 물구멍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배수, 배수, 배수구 쪽으로 물이 싹 빠집니다. 이렇게 여기는 연결형이 두 개를 연결한 거라서 이쪽 저쪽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카포트 설치도 완성이 됐습니다. 색상은 우드 색상이고요. 이렇게 보이는 넓이가 세로, 넓, 세로 넓이가 이천칠백에 가로는 오천칠백을 두 개를 이었어요. 그래서 엄청 깁니다. 이게 총 십일 미터 한 사십 되는 거고요. 차가 두 대가 들어올 수 있게끔 카포트를 두 개를 연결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음새 부분 보이시죠? 여기도 중간 브라켓을 넣어 가지고 쫙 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어갑니다. 이어가서 하나 더 나왔고요. 이거는 폴리카보네이트로, 이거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태양이 내리쬐 때 밑에 그늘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일반 유리하고는 틀린 거고 개방감이 아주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환해요. 환하고 위에서 보면은 완전 막혀 있습니다. 그래서 태양빛이 쬐지가 않는 게 아주 장점입니다. 보면은 여기는 또 저희 합성목재 체리색으로 해서 밖에 카포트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멀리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엄청 길죠? 쭉 길게 잘 빠졌습니다. 자, 시공은 잘 됐고요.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